안녕, 매일이에요. 오늘은 매미소리와 함께 25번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왼손 낮은 음자리표 레고요. 지속음이에요. 오른손 화음으로 치셔야 돼요. 이 노래도 파와 도가 샵이 있기 때문에 교재에 파와 도 자리를 찾아서 샵을 그려놓고 검은 것만을 치시면 됩니다. 우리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쳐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둘, 셋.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. 26번에서 만나요.